다녀왔습니다.
누나 일찍 왔네?
아니, 날씨가 너무 추워서.
따뜻하게 입고 나가지. 이런 날은 감기 걸려, 누나.
목소리가 아주 기어 들어가네, 기어 들어가. 뭔 좋아하는 남자랑 데이트 갔다 실수해서 쫑나버린 사람처럼. 그 기운이 없냐?
형 아무래도 실수한 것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, 나 그냥 농담으로 한 얘긴데. 아, 왜 무슨 일인데? 아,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?
그래, 누나. 무슨 일인지 말을 해줘. 그래야지 우리가 도움을 줄 수가 있어.
내가 좋아하는 남자랑 약속이 잡혔는데.
좋아? 누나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?
막상 들으니까 새롭긴 하네.
근데 먹고 싶은 거 있냐길래 먹고 싶은 걸 얘기를 했더니 그냥 한 용무가 생겼다면서 갑자기 가버렸어. 그러니까 뭔가 실수한 거겠지.
그 새끼 뭐야?
먹고 싶은 음식 말했다고 그냥 집에 갔다고?
아, 그리고 누나가 실수하긴 뭘 실수해? 아, 대체 뭘 먹자고 했는데? 뭔데? 아, 뭘 먹자고 했길래 그 새끼가 그냥 바로 집에 가냐고. 첫 데이트 때 야채 곱창을 먹자 그랬다고? 진짜로? 농담이 아니라?
이 정도면 누나도 그 남자가 마음에 안 들었던 거 아니야? 누나, 혹시 몰라서 물어보는 건데 연애는 몇 번이나 해봤어?
아직 한 번도.
아니, 엄마 뱃속에 나오고서부터 지금까지 연애를 한 번도 안 해봤다고?
그래서 야채 곱창 같은 대참사가 벌어진 거구나. 나 이제 완벽하게 이해했어.
하, 누나는 진짜. 아니, 첫 데이트 때 야채 곱창 먹자 그러면 남자가 뭐라고 생각하겠어.
야채곱창 좋아하는구나?
누나 봐봐. 첫 데이트 때 쌍추에 곱창 막 싸먹고 막 들깨가루가 이빨에 막 끼고 막 이러면 어떨 것 같아?
배불러서 식곤증이 오나?
식곤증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아, 나는 이 사람한테 남자로 안 보이는구나 이런 마음 때문에 그냥 바로 포기하겠지. 누나는 진짜 연애에 대한 기본 지식조차가 하나도 없는 사람이구나.
야! 니는 그렇게 잘하는 애가 네 연애는 그딴 식으로 하냐?
기죽은 거 맞아? 말을 왜 저렇게 심하게 하냐?
근데 궁금하긴 해. 형은 왜 연애를 그렇게 했어?
아니, 그래 뭐 모를 수도 있지. 자, 누나, 내가 지금부터 차근차근 연애에 대한 기본 지식을 내가 좀 알려줄게.
아니 그래 누나, 일단 많이 배고프지? 일단 밥부터 먹고 이야기하자.
이 맛있는 걸 왜 몰라주는 걸까?
아이, 몰라주고 자시고가 아니라 첫 데이트 때부터 야채 곱창 먹으면 곤란해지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.
아니 누나, 세상엔 남자가 많아. 그리고 다음에 더 잘하면 되지.
되겠냐? 난 세상 태어나서 야채 곱창 flirting은 진짜 처음 들어봤어. 진짜 처음. 그냥 이 누나는 선천적으로 연애에 저주를 받은 거라니까.
그 형에 이어서 누나까지 이러는 거 보면은 내가 봤을 땐 우리 유전자에 그 연애에 대한 문제가 분명히 있어. 응, 있어.
너 왜 자꾸 누나랑 나랑 엮는 거냐?
어? 그분이다. 죄송해요, 하은 씨. 덕분에 급한 용무는 잘 해결했습니다. 저도 야채곱창 정말 좋아해요. 내일 저녁 시간 괜찮으세요? 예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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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내일 꼭 같이 먹어요.
이게 된다고? 야채 곱창 flirting이?
아까 한 말 취소. 형 하나만 문제야. 형 하나. 형만.
여보세요? 자? 안 자면 나랑 야채 곱창 먹으러 갈래?